네, 안녕하십니까. 길음동 넘버원 호식이 두 마리 치킨에 와 있습니다. 예, 최강 배달. 예. 저도 뭐 호식이 자주 먹는데요. 맛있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어요. 요즘 많이 물- 일이 줄었는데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럴수록 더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그럼 그 방법밖에 없, 방법이 없어요. 열심히 할 수밖에. 감사합니다. 예.
방송하시는 거예요?
야, <laughs> 즉석에서 감사합니다. Hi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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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이거 쭈꾸미, 그 우리 아내분 되시는 분이 쭈꾸미 고기를 준비하셨는데 으마 으마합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케일 쌈에 먹으니까 이게 케일인데, 케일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얼굴만한 케일을 처음 봤는데, 보통 이게 줄갈이만 돼 있잖아요. 아시죠? 이게 줄거리만 여기 음, 듬성듬성 있고 꼬다리만 있어.
응?
꼬다리만 이렇게 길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응.
어, 맞네. 같은 케일인데 클래스가 다르잖아. 봐봐. 이런 케일이 많아요. 어? 근데 둘 다 케일은 맞잖아. 모양이 보니까.
응.
원래 케일 잎이 이렇게 큰 거였네. 좋은 게. 나 여태까지 이런 케일만 먹었어요. 봐봐.
응?
이런 케일이 난 진짜 케일인 줄 알았어.
어떤 거?
이렇게 줄기만 딸롱 있는 거.
뭐 똑같잖아.
아니, 여기부터 나는 거지.
응?
아니, 그러니까 줄기가, 줄갈이가 없고 잎사귀가 큰 케일은 처음 봤다고.
응. 응. 읽어봐. 내가 잘 안 보여.
맞네. 쌈 케일인데, 맞아. 전부 다 케일 맞아요. 쌈 케일인데 이렇게 대형 케일은 처음 봤다고.
유기농이지?
예, 이게 영양가가 엄청 많은 케일이에요, 케일. 이 케일을 먹으면 저기 암도 낫고요. 저기, 예, 병에 안 걸린다 그래가지고. 우리 애기도 여기, 애, 애기를 위해서. 예? 뭐, 미래의 남자도 이렇게 임신할 수 있대요. 지금 거의 끝났다고 알고 있어요. 남자, 그, 남자 배, 뱃속에.
자기가 애기잖아. 뭘 애기를 또 애기가 있는데.
애가 또 애를 낳는 거지, 뭐.
그 직모 티비 보니까 바로 내 영, 제 영상 안 올려주고, 아니, 그냥 얘기 그만하자 이런 얘기 자르고.
아유, 좀 가만히 좀 있어.
거기 이제 그 이혼 전문 그, 그 여자 나왔거든? 방금? 근데 그 섹스란 단어를 그냥 해버리더라.
응? 응. 아, 요즘은 그래.
이게, 이게 젊은, 젊은 여자를 선호하는 남자들이 꼭 보면 여자들 임신한 그 시점이나 좀 이렇게 자기 여자가 살이 찌거나 이러면 꼭 이렇게 젊은 여자를 찾아 나선대.
응. 음,
많대 요즘. 그 남자가 좀 또 아니면 남자가 배가 나오던가 이러면 성관계를 잘 못 해주니까 젊은 놈을 찾아다닌대.
음, 음.
요즘 추세래 그게. 미친 것들이. 그러니까 젊은 여자랑 여자를 데리고 있으면 남자가 굉장히 피곤해질 것이다. 당연한 얘기지. 그 에너지를 어떻게 감당할 거요? 시도 때도 없이. <laughs> 야, 게장. 양- 양념 직접 게장하신 건데, 야, 진짜 어마어마해요. 아, 녹아, 녹아. 숙성, 숙성이 돼가지고, 음, 진짜 간이 진짜 맛있다. 아유, 나도 하루에 한 끼만 먹으려고 참았다가.
자기는 움직여서 안 돼? 배달하고.
그렇게, 하- 그렇긴 해. 뭐 하도 움직이니까 금방, 금방 꺼지긴 하더라고.
힘들어. 가만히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은.
음, 쭈꾸미. 아, 쭈꾸미 좀 낙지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볶아 먹으면.
음.
식감이.
또 얘기해봐. 비마트 쭈꾸미.
이거 비마트 쭈꾸미인데 얼마 주고 샀어요? 양념, 양념 돼 있는 거.
음, 이거?
응, 한 봉지.
이거 한 봉지 삼백 그램이 팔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일 인, 일 인 혼자 시켜면 되겠네? 배달하면 만 천 원?
그럼
배달료는요?
삼천 원. 삼만 원 이상은 배달.
마, 양념 쭈꾸미 만 천 원 시켜서 먹으면 되겠네.
음. 거기다가 돼지고기 한 육천 원 세일해서 같이 해서 섞어서 볶으면 맛있어.
음. 음, 이만 원이 안 되네?
음. 그럼 두 끼는 먹지.
근데, 음. 그냥 혼자는 난 내 정도면 삼, 삼 일 가. 조금씩. 응.
음, 거기다가 쌈 채소 시키고.
삼 일은 먹어. 혼자.
음.
근데 혼자 있으면 그렇게 또 챙겨 먹기가 싫어요.
아니, 고기도 이만큼 남았잖아.
음. 목살?
몰라, 불고기요.
음. 불고기인데 지방이 하나도 없네.
음, 한도.
살코기.
지방 없는 걸로 시켰어.
트름을 하는 게 되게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왜?
아픈 사람.
어?
아픈 사람.
아,
트름을 억지로 해야 되니까.
음.
소화가 되는 것도 되게 대단한 축복이에요. 소화를 못 시켜, 나머지들. 위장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잖아. 그걸 안, 안 하는 거지. 술이든 맥주든 소주든 과하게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하루가 지- 하루 지난 그 저기 그 그건데 엄청 맛있네요. 아우 애기야, 뭐 이렇게 움직이고 그래. <laughs> 이제 쭈꾸미 비싸 비싼가 봐. 이렇게 막 마- 많이 들어있진 않아.
응.
<laughs> 양이. 이게 귀하긴 귀해.
비싸.
음, 요즘 단가가 엄청 올랐나 보다.
원래 비싸.
쭈꾸미 단가가.
응.
허이! 쭈꾸미가 비싸구나.
생거를 사도 비싸.
쭈꾸미가 잘 많이 안 잡히나?
한 마리가 한 천 원꼴인가? 천 원 더 할걸?
쭈꾸미 샷! 아, 쭈꾸미 케일. 음, 유아이는 아예 인생 끝났네.
왜?
그 강아지, 강아지 마취제까지 먹었대.
뭐?
강아지 마취약까지 먹었대.
강아지를 먹었다고?
강아지 주사하는 마취약.
강아지. 음,
강아지 그 김성재 죽었던 그, 그, 그 어, 동물 마취제를 소량 투입했대.
동물.
그것도 마약, 마약 성분이 있거든.
그걸 못 구해서 그걸 맞았구나.
그렇지.
참.
진정한 약쟁이다 이거지. 너무 어렸을 때 많은 걸 얻으면 그렇게 돼. 응? 그때 막 펜트하우스 자기, 자기 집 공개할 때 막 뭐 백억짜리 집이라 그랬나? 오십억짜리 집, 삼 층짜리 집, 집에 혼자 살았대잖아.
응?
옛날에 유아인 막 엄청 큰 집에 그 화제가 됐었어.
응, 응, 응.
그, 그 큰 집에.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앞으로 걔 이제 새빵 살아야 돼. 지하 새빵.
봐, 기획사에서 내, 사준 거지 뭐.
그거 다 위약금 물어줘야 되고.
음.
이제 어떡할 거야? 그래, 게장은 일로 밀어.
게장 진짜 맛있어.
쌈장으로 먹게.
이런 맛은 처음 먹어본다.
응?
이런 게장은 진짜.
집에서 하니까.
아니, 번데기를 시장에서 직접 사야 맛있구나.
음,
저 통조림 맛 없거든.
음,
너무 질퍽질퍽하고, 알, 단단해. 입자가. 근데 이거 되게 부드럽네. 이건 간 안 하고 헬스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어, 그럼. 고- 완전 고단백.
닭가슴살보다. 응. 맨날 닭가슴살만 지겹잖아. 이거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해요, 진짜. 간 안 하고.
당뇨에도 좋아.
오.
우리 아빠 옛날에 번데기. 엄마가 맨날 번데기.
아, 진짜 술안주도 어울려.
번데기, 보신탕.
아, 진짜 맛있는 번데기야. 여태까지.
응, 다이어트식.
나는 그거 좀 질긴 번데기 좀 그래. 먹다 보면 좀 막 쌓이더라고, 입에.
그 이제 막 삶았잖아. 아, 매워. 응, 밥 좀 줘봐. <clears throat> 딸리지도 못하게 그냥.
그만할게요! 뭐야, 왜 그래, 오늘따라. 얼굴, 왜, 얼굴 왜 이래, 뻘게. 예, 오늘 하루 잘 마무리 졌고요. 오늘 삼월 구일 목요일이고요. 어, 포르자와 함께 했습니다. 어, 수입은 대략 십일만 원 넘는 것 같고요. 예, 한 이십팔에서 삼십 사이 한 것 같아요. 다 하면 해요. 뭐 한 여섯 시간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지만 좀 더 내일은 좀 시간을 늘려서라도 시간을 좀 늘리면 돼요. 네, 시간을 좀 늘리면 되고, 뭐 어떤 바이크를 타던 간에 굉장히 무겁거든요. 무거워도 막 뛰어다니는 거야. 골목길 앞에서 대놓고 뛰어다니면 운동도 되고요. 뭐 배기음이 좋으니까 뭐 이런, 이런 따발총 소리 뭐 그냥 쭉쭉 당기면서 하면 엔도르핀이 막 작용을 하니까 다음 날에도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오토바이도 맨날 이상한 거 타고 다니고 맨날 돈이 없어가지고 수리할 돈도 없고, 저 맨날 로쏘코르사만 갈아요. 이십오만 원짜리 앞뒤 다. 아, 앞에는 좀 싼 거다. 아, 하여튼 뒤에 로쏘코르사도 다 됐네 벌써. 로쏘코르사 협찬해 주실 분 타이어에 이름 써드릴게요. <laughs> 오늘 하루도 수고했고요. 화이팅! 내일도 정말 핑계대지 말고 열심히 합시다. 안녕히 계세요. Right now. 짠짠!